안녕하세요. 에이플러스 뉴스입니다. 긴급 속보입니다. 8월부터 몬스터볼이 추가된 포켓몬 키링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자세한 소식 깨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 깨비 기자 나와주세요.
네, 깨비 기자입니다. 이 사진에서 보이는 두 가지 키링은 차이점이 있는데 보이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왼쪽은 몬스터볼이 없지만 오른쪽은 몬스터볼이 있습니다. 8월부터 판매되는 포켓몬 키링에는 몬스터볼이 추가된 유니크 아이템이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 유니크 포켓몬 키링은 없을 수도 있고, 한 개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, 10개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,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. 몬스터볼이 추가된 포켓몬 키링을 꼭 찾아보세요. 지금까지 깨비 기자였습니다.
주식회사 에이플러스.